오늘은 필테 마지막 날입니다. 에어컨이 고장난 것 같다.
기사님 오시긴 오실 건데 오시는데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네. 와. 샐러드? 샐러드 사려고 들어갔는데 <laughs> 곱창 도시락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 그 칼로리도 약간 비슷해, 샐러드랑. 분이라면 뭘 드시겠나요? 무엇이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에헤. 비주얼 미쳤다리? 이거 결제하는데 신상이래요. 오늘 들어온 거래요. 제가 한번 맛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음, 존맛인데? 오늘은 비가 와서 너무 시원해요. 저는 비 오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진짜 미치겠어요. 이의 드라이 플라워 커버 때문에 진짜 미치겠어. 씻었고요. 비가 와서 너무 시원해요, 날씨가. 완전 취소고요. 또 덥고요. 저는 지금 눈썹 탈색을 할 거고요. 또 추천 일 대 이 비율로 섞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거 바르면 눈이 매워요. <clears throat> 힙한 척, 힙한 척 좀 해줬고요. 이제 지워줄게요. 이렇게 갈색으로. 음, 너무 쌩얼이어가지고 살짝 부끄럽?
응, 수영을 가려고 나왔고요. 수영 삼 일 차거든요. 근데 이것이 첫날에 굉장히 힘들지 않다고 생각했지만 둘째 날에 킥판 잡고 왔다 갔다 하는 거밖에 안 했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오늘도 한번 부셔주겠습니다.
그때 그때
수영 끝! <laughs> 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빨리 이거 깔보기 전에. 아, 오늘 옆으로 발차기 했는데 너무 못했어. 어쨌든 오늘 수영도 끝. 영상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냐냐냐. 빠가 뭔지 알아?
빠?
빠가.
아, 바보.
뭔데? 이건 아니?
틱톡 때문에 알아.
아,
파파고 돌려 그냥. 그냥 파파고 돌리라고.
그거이 됐네.
아직도 편집 중. 그럼 그것도 몰라? 베텔기우스? 노래 몰라?
이게 뭐냐? 베트남 노래임?
너는 아니 그거 내가 불러줄게. 나나나나나.
잠깐만, 불러줘야 돼?
<laughs> 아니 들려?
<laughs> 어, 들려줘.
아 근데 부르면 바로 알 것 같아. 몰라 이거? 에이.
들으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들려줄게.
응. 나 노래 제목을 잘 안 외우고 다녀.
그럼 알걸 무조건.
에이, 알지. 너 뭐야?
그래.
같은 노래였어?
응. 소래 나. 그 아까 소희가 부른 노래가 이 사람이 부른 노래야. 노래 들어라. 오늘은 집에서 쉬면서 옷장 정리를 해야 해. 한번 대청소가 필요했어. 그 노매뉴얼에서 옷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버릴 옷들. 아, 지금 정리를 얼추 했는데 진짜 아예 싹 다 하고 있거든요, 방 정리. 그래가지고 다 하고 밥 먹으려고 미루다가 지금 벌써 네 시예요, 네 시. 배고파 죽어버릴 것 같아. 이것은 에버랜드를 제가 잠깐 일했었거든요. 이 머리띠들이랑 <laughs> 동물 모자, 그리고 이거는 동물 가방인데 쓸데가 없어.
근데 너 못 버리겠어. 조금만 가지고 있다가 들어갈 때 조금 쓰다가 뭐 버리던가 해야겠어. 이거는 잠옷인데 약간 애매한 견적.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가방 정리도 해야 되는데. 근데 가방은 맨날 고르다 보면 정리를 해도 저렇게 돼요. 정리 끝! 아, 이거 최근에 모자를 샀거든요. 뒤로 이렇게 쓰면 귀여운 모자여서 샀는데 모자 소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와, 어, 괜찮다. 안녕. 스냅 사진을 촬영해서 속에서 약간 청순 가련미 넘치게 십 대 요정처럼 찍을 거여서 이렇게 흰색을 입어봤고요. 그보다도 지금 너무너무너무 더워요. 지금 지하철에서 좀 안정을 취해야겠어요. 외모 체크! 너무 더워가지고 레아커피에 왔습니다. 작가님 빨리 오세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곳에 왔는데요.
괜찮은데요? 네. 어, 신발이 아니. 뭔가 되게 신나는 사람 마냥. 좋아요.
지금 굉장히 새 울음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날씨가 흐리면 흐린 또 맛이 있기 때문에. 근처에 먹을 필요 있나?
어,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거야.
저는 동작대교에 넘어왔습니다.
좀 기다릴 거야. 구경. 일단 <laughs> 수왕. <laughs> 진짜.
음.